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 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을 배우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23강 내용으로 함께하고요. 어느덧 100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공부해요. 자, 우리 벌써 절반까지 왔으니까 조금 더 힘내가지고 끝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고, 많은 분들께서 선생님 너무 재밌게 공부하고 있어요 라든지 도움이 정말 많이 된다는 이야기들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저한테 전달해주고 계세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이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약해질 때마다 스스로를 좀 도닥이면서 끝까지 함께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1권인데요. 이 교재는 부크크, 예스24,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죠. 처음에는 교재 없이 공부하시던 분들도 선생님 이게 양이 많고 뭔가 이걸 예습도 하고 복습도 하면서 내 걸로 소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재가 없이 공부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교재가 있을 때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교재 구매 꼭 해주시고요. 우리는 바로 100페이지에 있는 내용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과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승진했어요 라는 멘트 중에서요. 우리 일단 겨우 승진했어요부터 살펴볼 건데요. 자, 여러분, 겨우라는 말을 일단 알아야 될 것 같죠. 겨우 뭐뭐 했다. 자, 뭐뭐를 했을 때는 了를 붙이는데 겨우 했다고 할 때는 네, 부사를 붙이는데요. 好不容易라는 친구를 붙여요. 같이 읽어볼까요? 好不容易. 이때 好는 좋다가 아니고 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돼요. 好漂亮 하면 정말 예쁘다, 꽤 예쁘다 이런 뉘앙스가 되죠. 그래서 이때는 好 꽤, 不容易 쉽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겨우, 가까스로 했다. 자, 이런 뉘앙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好不容易了에다가 오늘 문장을 좀 넣어볼 거예요. 두 번만 읽어볼까요? 了까지 갈게요. 갑니다. 시작. 好不容易了. 한 번 더요. 好不容易了. 네, 잘하셨어요. 자, 겨우 뭐뭐 했다라고 할 때 好不容易를 떠올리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이걸 처음 오늘 공부하신 분들도 사실 好不容易 자체를 이해하는 건 어렵지 않은 게 容易가 쉽다, 不容易는 쉽지 않다니까 쉽지 않게 했구나, 겨우 했구나, 뭐 이런 뉘앙스라는 걸 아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不가 빠진 好容易 있잖아요. 好容易. 이걸 우리가 해석할 때 겨우라고 해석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선생님, 이게 왜 겨우예요? <laughs> 그렇죠? 우리도 좀 그런 생각이 들죠. 容易가 쉽다니까 꽤 쉬웠다. 선생님 이런 뜻 아닌가요? 네, 이렇게 이해하기 쉬운데요. 이 친구 不가 빠져도 의미가 같아져요. 그래서 好容易가 나왔을 때도 가까스로 겨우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네, 好容易도 두 번만 읽고 갈게요. 갑니다. 시작. 好容易. 한 번 더요. 好容易. 네, 잘하셨어요. 자, 오늘은 好不容易로 연습을 할 텐데 好容易가 나왔을 때도 의미가 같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볼게요. 나 겨우 승진했어요.
자, 승진하다 중국어로요. 升职. 한 번 더 시작. 升职이라고 말해요. 职이라는 친구는 직업할 때 그 직자고요. 升은 오르다라는 뜻이어서 직업에서 올라갔어요. 직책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승진하다라는 뜻이고요. 升 자체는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대부분 그런 거 있죠. 뭔가 우리 다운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 기계 같은 거 이야기할 때 계속해서 어떤 그 상태? 등급이 자꾸 업그레이드 되죠. 그런 걸 얘기할 때도 이 升이란 단어를 써서 표현해요. 升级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升은 정말 다양하게 나오니까 꼭 외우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 겨우 승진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맞아요. 시작. 我好不容易升职了. 한 번 더요. 我好不容易升职了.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거 어려울 줄 알았는데 好不容易 하나만 알면 되니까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죠? 그죠? 단어들 위주로 기억을 해주세요. 자, 바로 다음 문장 갈게요. 가까스로 합격했어요. 합격하다라는 단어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단어 꽤 많은데요. 오늘 우리는 이걸 쓸 거예요. 考上. 考가 시험을 치는 거고요. 上은 뭔가 접착되는 뉘앙스가 있어서요. 뭔가 시험을 쳐서 뭔가 이렇게 접촉되는, 그러니까 합격을 하는 그런 뉘앙스가 생겨요. 考上. 대학을 합격하면은 考上大学. 한 번 더. 考上大学. 잘하셨죠? 그럼 전체 문장 연결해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까스로 대학에 합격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네, 갑니다. 시작. 我好不容易考上大学了. 한 번 더요. 我好不容易考上大学了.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건요. 가까스로 일자리를 찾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자리를 찾는 건 찾다가 找, 그죠? 일자리는 工作, 일자리 찾는 건 找工作인데요. 일자리를 찾아냈대요. 이렇게 목적이 막 달성되는 뉘앙스를 강조할 때는 동사의 뒤에다가 到라는 친구를 붙이죠. 맞아요. 找到工作. 한 번 더 시작. 找到工作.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가까스로 일자리를 찾아냈어요. 시작. 我好不容易找到工作了. 한 번 더. 我好不容易找到工作了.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거 어때요, 여러분? 맞아요. 사실 단어를 많이 못 외운 분들은 단어 때문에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단어만 외우면 패턴이 우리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거든요. 네, 멈춰놓고 충분히 많이 연습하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넘어가 주세요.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겨우 휴가를 얻어냈습니다. 여러분, 휴가는 休假. 한 번 더 시작. 休假고요. 우리가 얻어내다 할 때는 역시 막 목적이 달성되는 거니까 到를 붙여서 得到. 한 번 더. 得到. 한 번 더. 得到. 연결해 볼까요? 가까스로 휴가를 얻어냈습니다. 시작. 我好不容易得到休假了. 한 번 더 시작. 我好不容易得到休假了. 잘하셨어요. 단어 위주로 가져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그 다음 거요. 겨우 표를 샀어요. 근데 역시 사낸 거니까요. 뉘앙스를 좀 강조해서 到 좀 붙여야 될 것 같고요. 표는 중국어로 票. 한 번 더 시작. 票. 한 번 더요. 票. 그쵸. 연결해 볼까요?
같이 갑니다. 시작. 我好不容易买到票了. 한 번 더. 我好不容易买到票了. 아이고, 좋다. 그죠? 저는 사실 요즘에 그 힙합에 좀 빠졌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창모 콘서트 정말 가고 싶거든요. 근데 没买到. 표를 사지 못했죠. 그래서 이렇게 막 겨우 표 샀어요. 뭐 이런 멘트를 보는데 또 부럽네요. 자, 우리는 바로 그 다음 문장 갈게요. 가까스로 집을 샀어요. 좋겠는데요. 자, 집은 房이죠, 그죠? 우리가 房이라고 하면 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방은 房间이고요. 房이라는 단어는 집이라는 뜻이에요. 买房, 집을 사다. 됐나요, 여러분? 한 번만 읽어요. 시작. 买房. 한 번 더요. 买房. 그렇죠. 자, 그럼 연결해 볼까요? 겨우 집을 샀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맞아요. 갑니다. 시작. 我好不容易买房了. 한 번 더요. 我好不容易买房了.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好不容易라는 친구를 연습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혹시라도 제가 너무 빨라서 선생님 좀 어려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속도 조금 더 천천히 보시거나 멈춰서 자꾸자꾸 연습하고 넘어오시거나 앞에 다시 돌려서 듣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는 바로 뒷문장 연결해 볼게요. 자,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승진했어요. 이렇게 만들 건데 뭐뭐 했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친구는요. 이 친구예요. 같이 읽어요. 시작. 而已. 한 번 더. 而已. 그렇죠. 이 친구는 而已만 쓰기도 하고요, 여러분. 앞에다가 只是 혹은 不过是 이란 친구를 붙여서 오직 뭐뭐일 뿐이다. 단지 뭐뭐일 뿐이다. 이렇게 만들기도 해요. 只是과 不过是 같은 거 같이 붙여서도 연습 꼭 해보시면 좋겠어요. 저희는 일단 而已만 붙일 거예요. 자, 그리고 운이 좋았대요. 운은 중국어로요. 运气. 한 번 더요. 运气. 한 번 더. 运气. 그쵸. 운이 좋은 건 运气好. 한 번 더. 运气好. 마지막 한 번 더. 运气好. 그쵸. 그럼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하려면요. 运气好而已. 맞아. 이렇게 쓰면 되는데 혹시 고작, 단지 뭐 이런 거 붙이고 싶으면 앞에 뭐 붙일 수 있다고요? 只是 혹은요. 不过是. 맞아요. 이런 것도 같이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안 붙인 형태로 연결해 볼게요. 자, 같이 갑니다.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승진했어요. 시작. 运气好而已。好不容易升职了. 할만한데? 그쵸? 그럼 이건 여러분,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대학에 합격했어요. 시작. 运气好而已。好不容易考上大学了. 정말 잘하셨죠? 우리는 바로 다음 걸로 갑니다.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일자리를 찾아냈어요. 시작.
运气好而已，好不容易找到工作了. 잘하셨고요. 우리는 그 다음 거 갑니다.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표를 사냈어요. 생각나세요? 같이 갈게요. 시작. 运气好而已，好不容易买到票了. 정말 잘하셨고 우리 마지막 문장이에요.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겨우 집을 샀어요. 시작. 运气好而已，好不容易买房了. 네, 어때요 여러분? 오늘 두 문장인데 뭔가 한 문장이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 괜찮은데요? 할만한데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의 패턴 연습을 좀 마무리해봤고요. 여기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작문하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어려운 분들도 일단 끝까지 듣는 걸 추천드리는 건요. 뭔가 우리가 계속해서 훈련을 해야 그 한 단계 고비를 넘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거 하다가 나 중국어 포기하겠다 싶은 수준이 아니라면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선생님 진짜 진짜 너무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듣고 앞에 거 충분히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가능하신 분들 이어서 갈게요. 웬만하면 끝까지 가세요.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여러분. 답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 배운 패턴들을 좀 활용해서 답변을 하셔야 되고요. 선생님 저는 어려운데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얘기하는 그 답 자체를 좀 외워주세요. 출발해봅니다. 자, A가 얘기하죠. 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건 좀 쉽다. 맞아요. 우리 이제 조금 많이 들어서 아실 것 같아요. 왜 그래? 라고 할 때 为什么? 이거 안 쓰죠. 이 친구는 뭔가 이유가 정말 궁금할 때 네가 왜? 뭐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 쓰는 거기 때문에요. 가볍고 아주 단순하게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렇게 말할 때는 怎么了? 라는 친구를 쓰기로 했어요. 你怎么了? 너 왜 그래? 有 있어? 什么事? 뭔 일이? 그쵸? 전체 문장 같이 읽어요. 갑니다. 시작. 你怎么了?有什么事吗? 맞아요. 그랬더니 B가요, 이렇게 구구절절 길게 얘기합니다. 너도 알지? 나 겨우 휴가를 얻었거든? 그런데 일기예보에서 다음 주에 계속 비가 온대. 내 여행 계획은 수포가 됐어. 네, 자, 일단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다는 知道잖아요. 그죠? 그럼 알지 하려면 你知道吧. 어렵지 않고요. 자, 뒤에 거 아는 거니까 같이 갈까요? 갑니다. 시작. 我好不容易得到休假了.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不过 여러분 일기예보에서 말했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听天气预报说라고 말해요. 자, 下星期 다음 주에 一直 계속 下雨 비가 내려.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我的旅行计划. 여러분 旅行 하면 여행이고요. 计划 하면 계획이란 단어예요. 旅行计划 여행 계획이. 그리고 뒤에 거 단어 좀 외울까요? 泡汤了.泡汤 하면요, 물거품이 되다, 수포가 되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 중국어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쓸 거고요. 이 친구 드라마 보다 보면 진짜 많이 나오니까 오늘 꼭 배우고 드라마 보실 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你知道吧？我好不容易得到休假了。不过听天气预报说，下星期一直下雨。
我的旅行计划泡汤了. 네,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멈춰놓고 계속해서 반복해 주시고요. 우리는 바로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자, A가 이렇게 말하네요. 입방정, 틀림없이 방법이 있을 거야. 배운 거잖아. 그죠? 일단 걱정하지 마. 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네, 맞아요. 입방정이란 단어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까마귀를 떠올려야 되죠? 까마귀 입, 乌鸦嘴라고 말하기로 했고요. 틀림없다 라고 할 때 肯定을 붙이죠. 그리고 방법이 있어가 아니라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니까 앞에다가 会라는 친구 좀 붙여볼 거고요. 이렇게 会가 예측이나 추측의 뉘앙스로 쓰일 때는 문장 맨 뒤에 的를 같이 붙여서 강조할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肯定 틀림없이 会有办法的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的는 생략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뒤에 先 먼저 不要 하지마. 别로 바꿔 쓸 수 있죠? 担心 걱정하다, 걱정하지 마. 네, 전체 문장 같이 연결해요. 갑니다. 시작. 乌鸦嘴肯定会有办法的。先不要担心. 네, 잘하셨습니다. 적절히 복습도 나와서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수포로 돌아가다 같은 단어 기억 꼭 해주실 거고, 우리는 상황 2번으로 갑니다. 여러분, 상황 2번에는 A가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듣자 하니까 아들이 취업했다며. 아들이 이렇게 장래가 있고 얼마나 좋아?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아들이 취업했대요. 취업이라고 하면 단어가 어려울 것 같지만 일자리를 찾은 거잖아요. 找到工作 쓰시면 돼요. 听说 듣자 하니까 你儿子 네 아들이 找到工作了 일자리를 찾아냈다며? 취업을 했다며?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리고 여러분, 그 장래가 있다 이런 거는 우리 지난번에 우리 수업할 때 나왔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네, 出息라는 친구를 써가지고요. 有出息 하면 장래가 있다, 싹수가 있다, 뭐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그럼 儿子 아들이 这么 이렇게 有出息 그렇죠? 짝수가 있으면 多 얼마나 好啊 좋아. 여러분 多란 친구는 많다라는 뜻 말고도 얼마나라는 뜻이 있어요. 자, 전체 문장 같이 연결해 볼까요? 갑니다. 시작. 听说你儿子找到工作了。儿子这么有出息，多好啊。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배웠던 단어를 좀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B가 이렇게 겸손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야, 우리 아들 겨우 취업한 거야. 요즘 일자리 찾는 거 어렵잖아. 운이 좋았을 뿐이야. 네, 일단 아니야 라고 할 때 우리 그쵸, 기초 중국어에서 이거 배운 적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세요? 哪里哪里 기억나시죠? 아유, 어디가 그래요? 아니에요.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할 때 쓰는 거죠. 哪里哪里.
我儿子 내 아들은 好不容易 겨우 找到工作了 일자리를 찾았어 라고 해도 되고요, 여러분. 제가 써놓은 거 답안지 보시면 이렇게 써 있어요. 我儿子是好不容易找到工作的 보이시죠? 자, 이렇게요. 是的라는 친구를 쓰면 어떠한 것의 방법이나 그죠, 뭐 시간이나 장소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강조하는 역할로 쓸 수가 있어요. 제 아들은요, 진짜 어렵게 일자리 찾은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是的로 문장을 좀 구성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쓰는 것도 보시라고 가지고 왔어요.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了 붙여가지고 표현해 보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是的도 이용해 보세요. 자, 最近 요즘에 找工作 일자리 찾는 거 很难 정말 어려워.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자, 그리고 운이 좋았은 것뿐이야. 같이 가봐요. 시작. 运气好而已. 네, 그렇죠. 전체 문장 연결할게요. 갑니다. 시작. 哪里哪里，我儿子是好不容易找到工作的。最近找工作很难，运气好而已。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상황 2번까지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우리는 상황 3번으로 갈 텐데요. A가 이런 말을 해요. 겨우 다 같이 모였잖아. 오늘 취하기 전까지는 집에 안 가는 거다. 네, 자, 여러분 일단 이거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겨우는 好不容易라는 걸 알아요. 그죠? 자, 같이 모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 표현을 써요. 聚在一起. 한 번 더요. 聚在一起. 네, 聚가 모이다라는 뜻이 있어서 우리 뭐 회식 같은 거 얘기할 때 聚餐이라고 하는 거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聚는 모이다, 在一起는 함께, 다 같이. 그래서 聚在一起 하면 다 같이 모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好不容易 겨우 聚在一起了 같이 모였어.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자, 그 뒤에 거 하나 외울까 봐요, 여러분. 자, 醉라는 친구가 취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今天 오늘 不醉 안 취하면 不归 안 돌아갈 거다. 이렇게 말해서요. 오늘 취할 때까지 마시는 거다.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드라마 보다 보면 종종 등장하는 거 제가 본 거 기억나거든요. 여러분들도 술자리 나오는 장면에서 좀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好不容易聚在一起了，今天不醉不归. 그렇죠. 자, 그랬더니 B가요. 좋지. 근데 너 직장 동료 자격으로 내가 한마디 하겠는데, 알려주겠는데, 지난 시간 거예요. 내일 아침에 회의 있다. 네, 여러분 일단 좋지는요. 好啊. 그런데 不过 자, 무슨 무슨 신분으로 무슨 무슨 자격으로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 어쩌고 저쩌고 身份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 직장 동료의 자격으로 오니까요. 이 同事的身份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내가 직장 동료의 자격으로. 자, 그리고 우리 경고하는데 알려주는데 할 때 뭐 쓰라고요? 提醒 이거 쓰는 거죠?
提醒 알려준다. 你明天早上有会议. 내일 아침에 회의 있는 거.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好啊，不过我以同事的身份提醒你，明天早上有会议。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친구한테 지난 시간 표현 提醒이란 친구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자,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을 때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야, 분위기 깨지 마. 이것도 한번 공부해 볼까 봐요. 자, 회사 일은 내일 생각하자. 여러분, 자, 분위기 깨는 거, 흥을 깨는 걸 중국어로요, 扫兴이라고 말해요. 한 번 더요. 扫兴. 그쵸. 그러면 하지 마 라고 할 때 不要나 别를 쓰는 거죠. 그죠? 不要 혹은 别扫兴 하면 되고요. 이때 뉘앙스 강조할 때 太 뒤에 了 붙이듯이 别 뒤에도 了를 붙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别扫兴了 이렇게 了도 붙여봤어요. 公司的事 회사의 일은 明天 내일 再想吧 다시 생각하자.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요. 갑니다. 시작. 别扫兴了，公司的事明天再想吧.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됐나요? 어때요? 오늘 거 좀 짤막짤막 했는데 우리가 좀 가져갈 수 있는 표현 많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잘 챙기셨어요? 자, 일기예보에서 그랬는데 계획이 수포가 됐어. 이런 거 다 우리 좀 외우면 너무너무 좋은 거죠. 얼마나 좋게요? 자, 이런 거 얘기할 때 그 얼마나. 자, 그리고 쭉 내려가서 아까 그거 취하기 전까진 집에 안 가. 이거랑 또 무슨 무슨 자격으로 무슨 무슨 신분으로. 자, 이것도 너무 좋은 표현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위기 깨지 마. 자, 제가 지금 한 번씩 다시 언급한 것들 머릿속으로 안 떠올랐다면 멈춰놓고 다시 한번 공부 좀 꼭 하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조금만 더 힘내요. 중국인 활용법 두 문장 보고요. 우리 오늘 그 패턴이 드라마 속에 나오잖아요. 드라마 속에선 어떻게 쓰였는지 확인하는 시간 가지고 마무리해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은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해석해 볼까 봐요. 好不容易看见瀑布了，好漂亮. 네, 뭐예요, 여러분? 好不容易 겨우 看见은요, 여러분 看到라는 뜻으로도 우리가 쓸 수 있는데요. 뭔가 드디어 봤다 뭐 이런 정도의 뉘앙스가 될 것 같아요. 그죠? 瀑布 하면 폭포 발음 비슷하죠. 그죠? 자, 그럼 제가 겨우 폭포를 봤습니다. 好 꽤 정말 漂亮 예뻐요. 네, 해석 잘 하셨어요? 네, 겨우 드디어 뭐 폭포를 겨우 가까스로 봤어요. 너무 아름답네요. 자, 이런 표현이었고요. 같이 한 번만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好不容易看见瀑布了，好漂亮. 네, 잘하셨고 우리는 뒤에 문장인데 꽤 길거든요. 같이 읽어볼까 봐요. 시작. 人的一生什么都不属于你。
你不过是使用者而已. 한 개씩 볼까요? 一生 하면 일생이거든요. 人的一生이니까 인간의, 사람의 일생은 什么都 무엇도 不属于 여러분 属于 하면 어디 어디에 속하다 이거예요. 근데 不属于니까 속하지 않습니다. 你的 뭘까요? 너에게. 그러면 사람의 인생은요, 당신에게 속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你 당신은 자, 不过是 했는데요. 이 不过가 그러나라는 뜻도 있지만 무엇 무엇에 지나지 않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你 당신은 지나지 않습니다. 뭐에 지나지 않아요? 使用者 사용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而已 붙였으니까 뭐뭐일 뿐이다. 지나지 않을 뿐입니다. 네, 이런 표현이네요. 사용자에 지나지 않을 뿐입니다. 문장 어려운데 좋은 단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가지고 왔어요. 属于 이 친구 속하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연애할 때 혹은 뭐 부부들이 당신은 내 거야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你是我的 뭐 이렇게 우리 장문 많이 하잖아요. 근데 你是属于我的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것도 알고 계시면 정말 유용할 테니까 일단 챙겨가시고, 그리고 不过라는 친구를 그러나 라고만 알고 있다면 오늘 오시길 정말 잘했죠? 不过是 이렇게 해서요. 뭐뭐에 지나지 않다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전체 문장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人的一生什么都不属于你的，你不过是使用者而已。 됐을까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모든 중국인 사용법까지 만나봤고요. 이제 마지막, 맞아요. 드라마 속 패턴만을 앞두고 있거든요. 오늘 패턴은 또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빠르게 말하는지, 내 귀에 들리는지 한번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문장 들어봐요.
好不容易一家人在一起吃顿饭，干嘛要弄得那么不难堪啊？
오, 오늘 거 조금 여유 있게 느리게 말씀하셨는데 혹시 여러분 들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이거 정지훈 씨가 나왔던 중국 드라마였고요. 지금 정지훈에게 아빠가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재혼 가정이에요. 그리고 정지훈은 이 새엄마와 그 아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식사 자리에서 계속해서 불편한 티를 막 내면서 약간 듣기 안 좋은 이야기를 하니까 새엄마랑 아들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식사 먼저 하세요. 저희는 일어나 볼게요. 이러고 나가요. 그래서 아빠가 그 나가는 사람들을 뒤로 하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好不容易一家人在一起吃顿饭. 겨우 一家人 한 가족이 在一起 다 함께 吃 먹어 一顿 한 끼에 饭 밥을. 근데 숫자 1은 자꾸 중국인들 생략하죠? 그래서 吃顿饭이 됐어요. 자, 겨우 쉽지 않게 온 가족이 모여서 식사 한 끼를 하는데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그럼 우리 전체 문장 한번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나가는 발자국 소리고요.
好不容易一家人在一起吃顿饭，
여기까지 되셨죠? 好不容易라는 친구가 오늘 나왔던 거예요. 자, 그 뒷문장 干嘛 뭐 한다고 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要 하려고 하니 弄到 여러분 어때까지 어느 정도까지 弄 하다 고요. 어떤 동작을 하다고 이야기할 때 뭔가 좀 구체적으로 말하기 어려운 동작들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데 뭐 어쩌다가 잃어버렸어요처럼 구체적인 동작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뭐 동작을 하다가 뭐 이런 느낌으로 추상적이게 하다를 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 弄이란 친구 참 잘 활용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자료 만들어야 돼 뭐 이런 거 이야기할 때 그냥 뭐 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 弄이란 표현 좀 쓰거든요. 그래서 弄 기억을 해주시고, 자, 那么多 그렇게 많은, 难堪 하면 여러분 난감하다, 뭐 참기 어렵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참기 어려운 뭔가 난감한 그런 것들까지 하려고 하니 그냥 좀 참고 먹으면 되지 왜 이렇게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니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사실 이 难堪이란 단어는 처음 듣는 학생들, 아마 이걸 보시는 분들도 难看 해서 못생기다 이걸 떠올리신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일성이었거든요. 难堪이었던 걸 좀 기억하시는 게 중요했고요. 또 干嘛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 이 친구 우리 패턴으로 아직 안 나왔었나요, 여러분? 아마 아직 안 나왔으면 조만간에, 그죠? 제가 꼭 다뤄요. 1권이 아니면 2권에서라도 꼭 다루니까 이 친구는 여러분 미리 잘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뒷문장 들려드릴게요. 일단 듣고 가요.
干嘛要弄得那么不难看啊？
여기가 조금 잘 안 들렸어요. 그죠? 자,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好不容易一家人在一起吃顿饭，干嘛要弄得那么不难看啊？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요 아저씨는 难看 자체를 좀 약간 사성처럼 발음하셔가지고 좀 못생겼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23강 내용 마무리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죠. 네, 우리가 함께 하면 또 되게 뿌듯하니까 끝까지 40강까지 마스터할 때까지 여러분들 스스로 자꾸 토닥여 주시고 또 채찍질도 하시면서 따라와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24강 내용으로 함께 하는데요. 실패할지언정 후회는 안 해. 이런 거 있죠. 배고파 죽을지언정 다이어트 포기 안 해. 뭐 이런 여러 가지 재미있는 표현들 함께 할 테니까 역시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해요. 우리 교재는 부크크, 예스24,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한 거 아시죠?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1권이고요. 이 친구는 교재가 있을 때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교재 먼저 받으시고 또 예습 복습하시면서 내 걸로 자꾸 만드는 시간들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大家辛苦了，再见。